사랑한다 말 대신에 안녕 안녕.
간니닌니 다이어리.
네, 안녕하십니까. 엄마 기자입니다. 2021 제17회 대한민국 청소년 박람회의 슬기로운 집콕 생활. 이 코로나 시대에 정말 답답해하는 우리 청소년들을 위해 우리 간니닌니가 발벗고 나섰다고 하는데요. 간니닌니의 슬기로운 집콕 생활을 보시고 아, 나도 이렇게 재미있고 정말 슬기롭게 집콕 생활을 보내고 싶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자, 그럼 간니닌니를 만나러 가겠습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간니닌니가 뭔가를 들고 가네요. 쫄래쫄래 소미도 쫓아갑니다.
저 간니닌니 인터뷰 좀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슬기로운 집콕 생활을 보여주실 건가요?
저희가 <laughs> 슬기로운 집콕 캠핑 생활을 보여드릴게요.
할 거예요.
캠핑 생활요?
빨리 따라해. 할 거예요.
자, 따라가 보겠습니다.
간니닌니가 사이좋게 뭔가를 잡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텐트인 것 같죠? 오, 펼치려나 봅니다. 거실 한복판에 캠핑장을 마련하는 간니닌니. 슬기로운 집콕 캠핑 생활 개봉 박두! 와우! 물결이 일렁이듯 마치 춤을 추듯 텐트가 펼쳐집니다. 원터치! 유후! 사은품으로 받은 원터치 텐트! 정말 실용적으로 잘 사용하고 있는 간니닌니입니다. 엄마 기자가 텐트가 사은품인 걸 어떻게 알았냐고요? 그것은 안 비밀 비밀!
오케이.
우와, 벌써 텐트가 이렇게 됐네요.
<laughs> 이제 텐트 안을 예쁘게 꾸며야 돼요.
와, 기대하겠습니다.
썸아, 썸, 썸. 이거 봐봐.
소미가 텐트 안에서 깍꿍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창문도 시원하게 올려놓고 에어컨 바람이 들어와야 되니깐요. 아주 꼼꼼하게 창문을 올립니다. 어이구, 아주 잘하네요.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닙니다.
됐다.
소미가 아주 털을 잡고 앉았습니다.
아유, 아.
방에서 이불들을 챙겨오고 있는데, 아, 텐트 안을 푹신하게 만들려고 하네요. 소미가 언니들 오기만을 딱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소미님, 언니들 도와주는 착한 게린이가 됩시다. 아래 폭신폭신 패드를 까는데요. 우리 게린이님 자꾸 방해를 합니다. 급 퇴장! 이번엔 안방에서도 이불을 갖고 오는 닌니. 텐트 안을 완전 푹신한 침대로 만들 것 같은데요. 텐트 꾸미기에 진심인 닌니. 바닥을 꾸미고 간니 언니를 기다립니다.
와, 지금 이렇게 텐트를 블링 블링하게 꾸미는 건가요?
네.
밤에 볼 때 예쁘게?
네.
오, 기대됩니다.
이 알전구 하나로 캠핑에 운치를 더해주는 것 같습니다. 방에서 뭐가 자꾸 나옵니다. 닌니 손에 뭔가가 들려 있는데요.
우리 닌니, 이거 지금 뭔가요?
램프입니다.
이 램프를 이 텐트에다가 걸려고요?
네.
오. <gasps> 너무 멋있을 것 같아요.
아빠요.
미안해요. 달려갑시다.
램프! 텐트에 이 조명을 빠뜨릴 수가 없죠. 운치를 더해줄 뿐더러 밤에도 밝게 빛내줄 예쁜 텐트도 텐트 고리에 달아줍니다. 자, 한번 돌려볼까요?
오.
오, 분위기 up up!
요거는 꽃인데 밖에 꽃 있으니까 이것도 놓을 거예요.
또 하나의 램프 등장! 캠핑장에 꽃 하나 놔야죠. 꽃 조명 뚜악! 소미님, 그거 먹는 거 아니에요. 엄마 기자가 딱 지켜보고 있어요. 조명도 아주 예쁘게 잘 되어 있긴 한데요. 아, 뭔가 좀, 한 가지가 빠진 게 좀 있어 보입니다. 아, 우리 소미가 뭔가를 발견했습니다.
엄마, 기자님 도와주세요.
아니, 이건 또 뭡니까, 이것도. 제가 힘을, 자, 이거 혼자 들으는 것 같은데요?
도와주세요.
이거 혼자 듣는데? 아니, 근데 이건 왜 필요한 겁니까? 아이고, 아이고. 아우, 여기 위치 좋아요?
네.
아니, 간니닌니, <laughs> 이거 크리스마스 트리인데요.
네.
이거를 또 왜 갖고 오셨어요?
야외에 원래 나무가 있어야 되니까 나무가 없잖아요, 주변엔.
네.
또 저런 조그만 것도밖에 없고.
그렇죠. 네.
그래서 저희가 크리스마스 트리를 준비했어요.
그렇구나.
어차피 이거 안 들여놨었잖아요.
<laughs> 아니, 그런 팩폭을 하시면 어떡해요. 제가 좀 청소를 안 했기로 쓰니 역시 집콕에서는 꼭 여름이 아니어도 이 겨울 느낌까지.
지금 춥잖아요.
아, 지금 추운 거예요? 근데 왜 다들 반팔을 입고 계세요?
전 추위를 못 느끼거든요.
아, 그렇구나.
거실에 진짜 나무를 심을 수가 없으니 크리스마스 트리를 옆에 세워서 나무 느낌 뿜뿜 내보겠다는 아이디어. 암튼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Good good!
아, 이거 안 되겠어. 이거 빼야겠어. 소미가 자꾸 먹어요.
꽃잎을.
희생당한 꽃잎들.
아이고. 자, 이건 아웃.
소미님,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곤란해요.
우리 소미님, 자, 한 말씀 하시죠. 아니, 그냥 먹을 것 같이 보여가지고 냄새가 좋더라고요.
아유, 아쉽다. 언니가 뺏어갔다. 짝. 제발 크리스마스 트리는 이빨로 앙앙 물어뜯지 않기를 바라봅니다.
엄마 기자님 불 좀 꺼주세요.
엄마 기자님, 불 좀 꺼주세요.
아니, 오늘 엄마 기자는 인터뷰를 하러 왔는데 심부름을 제대로 하고 있네요. 자, 불 꺼드리겠습니다.
불을 꺼달라는 간니닌니 자매님들. 인터뷰하랴 도와주랴 바쁜 엄마 기자님이 불을 끕니다.
오, 분위기가 아주 좋아요.
오, 이 분위기! 진짜 이 캠핑 갬성 어쩔! 완전 야외 캠핑 느낌 뿜뿜 납니다.
언니, 지금 에어컨 소리밖에 들리지 않아?
맞아.
뭔가 캠핑다운 소리가 들렸으면 좋겠어.
캠핑다운 소리가 났으면 좋겠다고 하네요.
비는 아니지.
응, 비행기.
그러면은 이거 할래? 아, 이것도 뭐야. 이거 하자.
그래.
근데 장작 소리 어때?
아니, 풀벌레 소리 하자.
장작 타는 소리. 오, 이것도 좋긴 한데 아웃! 열심히 검색하는 간니. 풀벌레 소리를 찾고 있습니다.
그치, 이런 거지.
그렇죠. 닌니 말처럼 이런 거죠. 불멍. 간접 불멍도 하고 풀벌레 소리도 듣고 이렇게 분위기 좋게 집에서 캠핑을 할 수 있다니 정말 슬기로운 집콕 생활입니다.
근데 하나 더 빠진 것 같지 않아? 뭐? 야식. 야식이 먹고 싶다! 야식이 먹고 싶다! 야식이 먹고 싶다! 야식이 먹고 싶다! 캠핑의 꽃은 야식이죠.
정말? 캠핑의 꽃이 야식인가요? 또 방에서 뭔가를 가지고 오는데요.
우와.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리아나, 난 치킨 먹을래.
알겠어, 내가 치킨 만들어줄게.
오, 치킨 주문 들어왔습니다.
그걸 이제
슉슉 입으로 어찌나 요리를 잘 만들어 주시는지. 역시 캠핑장에서는 요리를 직접 만들어 먹어야죠. 치킨이랑 스테이크를 굽고 소시지도 굽습니다. 오, 웬일로 소미님이 달려들질 않아요. 왜냐면 냄새가 안 나거든요. <laughs> 저 뜨거운 요리를 맨손으로!
언니 치킨 나왔어.
벌떡 일어난 간니.
아, 고마워.
난 소미 거로 구워야겠어.
한 입 맛보는데요.
얘 고기 덜 익었어.
고기가 덜 익었다고 팽!
어머, 이 큰 건 뭡니까?
소미 전용 소세지.
소미 전용 소시지!
소미 진짜 소시지인
소시지의 진심인 우리 소미. <laughs>
소시지에 진심인 썸. 이거 이거 누가 보면 진짠 줄 알겠습니다. <laughs>
뜨거워, 뜨거워, 조심해!
자, 소미 먹어!
<laughs> 냉큼 물고 들어가는 솜입니다.
냉큼 물고 들어가는 썸. 아유, 이거 맛나네. 말랑말랑한 게 말랑인가? 맛이 어떠신가요?
어떠십니까? 맛이 어떠십니까?
간지러워.
맛이 간지러워요?
왜 웃죠?
저 원래 닭 날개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네.
맛있다고 해.
어휴, 이걸 먹겠다고 또.
맛있다고 해.
<laughs>
근데 캠핑장에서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 이거 소미가 진짜인 줄 알아.
맞습니다.
소미 먹을래?
집콕 캠핑을 제대로 즐기는 간니닌입니다. 캠핑장에서 야식을 야무지게 먹은 간니닌니가 게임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1등 뭐 할래?
1등은
추억의 뽑기를 한다고 합니다.
그냥 공부 안 하고 노는 거야.
1등은 그냥 하루 종일 놀기,
2등은 야식 선택권.
2등은 야식 선택권.
그치? 그 야식을 뭘 시킬까 항상 그것 때문에 전쟁이죠.
마라탕 먹어도 돼요? 만약에 내가 같으면은?
뭐 당첨이 되면.
3등은 마라탕 시키기.
싫어.
텐트 안에서 보고 싶은 TV 프로그램 보기.
오.
좋아요. 응.
예전 엄마 기자 어릴 적에 문방구 가면 꼭 이런 뽑기판이 있었는데요. 추억이 막 새록새록 돋아나네요. 엄마 기자님도 함께하는 추억의 뽑기! 영어 단어 외우기가 벌칙인데요. 당첨 확률이 매우 높죠?
엄마 기자님.
빨리 와봐요.
왜요? 어? 뽑기네요? 저 엄마 기자가 어릴 때 이거 문방구 가면은 되게 많았는데, 네.
캠핑 와서 말이죠. 조개 껍질 묶고 막 이런 것만 할 줄 알았는데 이렇게 게임을 하니까 너무 좋네.
그거 알아요. 조개 껍질 묶고 그거.
그녀의 목에 걸고 웅두릉단 삐약삐약.
다 했는데.
캠핑 와서 이런 거 하면 되게 재밌어요.
맞아요. 엄마 기자님 한번 뽑아보세요.
자, 보자. 하루 종일 놀기, 야식 선택권, 텐트 안에서 보고 싶은 TV 보기, 조금 늦게 자기, 영어 단어 외우기가 지금 벌칙이네요. 야, 그럼 지금 엄마 기자 영어 단어 외울 판인데요, 지금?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걸 하겠습니다.
당첨! <laughs> 영어 단어를 외워야 하네요. 캠핑 와서!
영어 단어 외우기.
5등은요, 영어 단어 외우기입니다. 영어 단어 외우세요.
저도 해볼게요.
아마 영어 단어 외울걸?
네. 자, 우리 간니는 어떤 거가 당첨이 될까요?
저요? 저는 2등이 당첨됐으면 좋겠어요.
야식 선택권?
네.
저는 텐트 안에서 TV 보기.
자, 이거 지금 수행해도 돼요?
과연?
자, 제가 해볼게요. 애플, 사과, 파인애플, 파인애플, pear, 배,
저희 넣어두세요. 넣어두세요. <laughs> 자, 이번엔
accident, 사고.
과연?
5등.
오!
이제 우리 다 같이 영어 단어 외우자. 사과, 애플, 사람, person.
아니, 무슨 캠핑 와서 영어 단어입니까, 지금?
하면 안 되지, 지금.
이럴 수 없어!
아니, 제가 봐라. 엄마 기자 한번 해봅시다.
내 차례! 아니, 나 이건 무효야.
아니, 이거 영어.
왜 자꾸 5등만 나오는데?
자, 빨리 영어 하세요.
사과, 애플, 사람, person, 도서관, library.
오, 나 4등, 4등! 조금 늦게 자기!
4등! 알았어요. 그러면 엄마 기자가 당신을 5분 더 늦게 자게 해줄게요. 5분. 다 5등이네, 다 5등. 다 5등이야.
기다려, 저. 아니, 이건 다 5등이잖아. 3등, 3등, 3등!
누가 3등?
나야, 3등.
텐트 안에서 보고 싶은 TV 보기. 5번씩 할 수 있죠. 지금 한 번 남았어. 다 5등만 나왔고요. 지금 영어 단어 한 수십 개는 외워야 돼요, 지금 간니니. 5등! 간니님이 5번 하겠습니다.
5등.
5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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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4등!
자, 지금 5등 4개니까 영어 단어 4개 외우면 되죠?
당신도 5분.
사람, person, 도서관, library, 박물관, museum, 수학, math.
3등, 3등, 3등!
3등. 자, 텐트 안에서 보고 싶은 TV 보기.
Yes.
엄마 왜 안 해요?
뭐, 보나마나 영어 단어 외우기죠. 둘, 다 5등이에요, 지금. 셋. 오, 2등!
2등!
2등 누르세요.
내가 야식 선택한다!
자, 야식으로 뭘 드시겠습니까?
치킨이요! 양념치킨!
나?
전 이렇게 경쟁이 치열할 줄 몰랐습니다. <laughs> 이 종이 하나로 이 캠핑이 정말 후끈 달아오르네요.
4등, 2등, 5등, 3등.
야, 아직도 1등이 안 나왔어.
나 지금 2등, 3등, 4등.
자, 잠깐, 두근두근. 요한은 1등 있다. 오!
빰빠라밤 빠라밤 빰빠밤. 자, 1등 축하합니다.
예!
하루 종일 놀기. 자, 영예 1등과 2등은 우리 닌니님 박수! 자, 그러나 놀랍게도 <laughs> 영어 단어 외우기 5등이 각각 20개씩 나와서 자, 오늘 캠핑을 <laughs> 끝나네요.
저기요! 저기요!
잠깐만, 저 먼저 외울게요.
잠깐, 저희 있습니다! 나 1등이어서 하루 종일 놀기잖아. 하루 종일 놀기야!
영어 단어는 다 외우고 노셔야죠. 무슨 소리예요. 자, 게임의 진심인 자, 간니닌니였습니다.
여러분, 캠핑장에서 하는 이 추억의 뽑기가 이렇게 가족 간의 웃음꽃을 피게 하네요. 5등이면 어떻습니까? 애플. 소미는 지금 텐트 구석구석 냄새를 맡고 있고, 닌니는 텐트 안에서 뽑기 3등 혜택인 보고 싶은 TV를 보고 있습니다. 요즘 뒤늦게 구미호전에 빠져서는 정주행 중이죠. 집콕 캠핑을 너무 잘하고 있는 닌니. 썸님, 그거 먹는 거 아니에요. 뽑기 2등 혜택으로 치킨을 주문했는데 총알처럼 왔습니다. 텐트 안에 상 펴놓고 너무 맛있게 먹고 있어요.
치킨 먹을 땐 아무도 말을 안 해요, 엄마.
목말라요, 엄마 기자님.
맛있어요? 이렇게 텐트를 쳐놓고 캠핑을 하면서 먹는 치킨 맛은 뭐 어떤 맛일까요?
맛있어요. 이게 분위기가 좋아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당연히 맛있죠. 너무 빠른 질문? 그나저나 저 아련한 눈빛 어쩔! 소미는 그저 쳐다만 볼 뿐이죠.
이렇게 먹을 때는 이렇게 조용할 수가 있죠.
원래 밥 먹을 때 말 안 해요.
딩동댕동.
자, 간니닌니. 자, 캠핑은 있잖아요. 뭐니 뭐니 해도 기타.
조개 껍질 먹고 해줘요.
그거 내가 칠 줄 아나?
엄마 기자님은 계속 저한테 들려주셨어요.
알겠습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박수 한번 쳐주세요. 시작. 내 껍질 벗고.
이거 아니야?
틀렸네. 조개 껍질 벗고. 아닌데? 이루어 너의 너의 메마른 나의 입술. 표정이 그게 뭐야? 차가운 내 눈빛에 여러분들 내 발자국 돌아서는 사랑한다 말 대신에 안녕 그 아빠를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이 여자 이 양반들이.
슬기로운 집콕생활, 집콕 캠핑의 하이라이트는 바로바로 취침! 이제 잘 시간이죠. 하루 종일 이러고 놀았으니 지칠만도 합니다. 호자요! 엄마 기자도 함께 재밌었습니다.
오늘 간니닌니가 여러분들께 선보인 슬기로운 집콕 생활 어떻게 보셨나요? 2021 제17회 대한민국 청소년 박람회의 슬기로운 집콕 생활. 코로나 시대에 답답해하는 우리 청소년들을 위해 간니와 닌니가 슬기로운 집콕 생활 중 하나인 그 집콕 캠핑을 여러분들께 선보여 드렸는데요. 영상 보시고 나도 이렇게 재미있게 그리고 슬기롭게 집콕하며 놀아보겠다는 분들이 정말 정말 만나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엄마 기자였습니다.
엄마 기자님.
네, 왜요?
불 좀 꺼주세요.
알겠습니다. 이상 엄마 기자였습니다. 저는 불 끄러 갑니다. 고고!
슬기로운 집콕생활 보여준 간니닌니. 내일도 슬기롭게 집콕생활 잘 해봅시다. 아자아자 파이팅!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